안녕하십니까. 저는 최근에 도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도쿄 여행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발요. 아무튼 우선 저는 인천에서 나리타 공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이번 도쿄 여행을 했습니다. 나리타 공항에서 이제 저렴하게 도쿄로 가는 천오백 엔 공항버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용을 하고, 어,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 시내로 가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나리타 익스프레스 열차랑 스카이라이너, 그리고 공항버스가 있는데, 이 중에서 오늘은 공항버스를 이용해서 도쿄 시내로 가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릴 거고, 먼저 공항버스의 장점은 가격이 저렴합니다. 편도 천오백 엔이라고 하더라고요. 스카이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도쿄역까지 이천오백칠십 엔이고, 어, 나리타 익스프레스 열차 같은 경우에는 삼천이백오십 엔인데, 어, 가격이 거의 천 엔에서 이제 천칠백 엔까지 이제 차이가 이게 납니다. 훨씬 이제 저렴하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버스의 단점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저렴한 만큼 도쿄역까지 이제 도착하는 시간이 거의 나리타 익스프레스나 스카이라이너를 이용했을 때보다 한 시간이나 더 좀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좀 단점인데, 저같이 이제 시간 빌게이츠이신 분들, 아니면은 여행을 좀 느긋하게 하셔도 괜찮으신 분들은 여행 경비를 좀 아낄 겸 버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촬영해온 이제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여기가 나리타 공항 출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나오시면은 여기 정면에 나리타 Airport 버스라고 적혀 있는데, 어, 저는 여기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더라고요. 여기 이제 왼쪽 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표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천오백 엔, 천팔백 엔, 뭐 이천삼백 엔 이렇게 가격이 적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저렴한 공항버스, 어, 매표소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정면에 있는 곳 가시면 안 되고 정면 왼편에 있는 매표소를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저는 도쿄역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 어, 잠깐 또 어딜 들렀다 갈 거기 때문에 어, 도쿄역으로 가시는 분들은 어, 도쿄역이라고 이야기하시고 여기서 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はい。
じゅういちじごふんです。
あ、はい。カードできますか？
カード大丈夫。一人？
一人です。
うん、一人ね。はい。カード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はい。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ゅういちじごふん、外のろくばんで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全部出て右側です。
네, 어, 방금 이렇게 표를 구매를 했는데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한 시 오 분 버스 이제 육 번 승강장에서 타라고 하더라고요. 승강장까지 한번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터미널 연결 버스 한국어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 정면으로 나오면은 칠 번 승강장이 있고 저는 이제 육 번 승강장이라 했으니까 여기 바로 옆에 육 번 승강장이 있거든요. 여기인 것 같은데, 아, 여기 맞습니다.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도쿄역, 어, 긴자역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어, 도쿄 시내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스를 이용해서 나리타 공항에서 어, 도쿄로 들어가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렸는데요. 어, 여행 오시는 분들은 버스 이용해 가지고 어, 여행해 보시면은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역까지 버스 이용하는 영상을 제가 하나 찍어봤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ぐらいに言われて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